대체 거래소 첫날 아, 종목별 주가를 좀 살펴보니까 어땠나 이런 것들이 좀 있는 겁니다. 자, 어제 첫날 활성화까지는 아직 안 됐고요. 애프터마켓 최대 화제주는 와이지엔터. 와이지엔터가 거래량도 좀 많았고 뭐 급등락도 좀 펼쳐졌고 이런 거예요. 어, 결국에는 이제 어제부터 열두 시간 거래인데 어, 넥스트레이드, 트레이드가 아니라 넥스트레이드입니다. 어, 두 개로 거래소 체제가 운영된 첫날입니다. 어제 어땠어요? 엠티에스 느려졌습니다. 이거 막 호가창 느려지고 그랬죠? 그래갖고 막 게시판에 글 달리고 막 그랬었어요. 에이치티에스, 엠티에스 예상대로 조금 버벅거리는 것도 있었고 부작용도 일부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투자자들은 여덟 시부터 열 개 종목 거래가 되는 것에 신기했죠. 어? 저도 신기했어요. 거래소 두 개고. 구체적으로 그렇다면 어떤 현상이 발생하고 어떤 전략이 필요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래소 및 거래 활성화 수준은 역시 아니다. 대체 거래소를 통해서 가능한 종목은 지금은 열 종목에 불과합니다. 십 퍼센트 정도가 대체 거래소에서 거래됐다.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이 종목들도 대체 거래소를 통해서는 많이 거래를 안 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초비, 초기니까 뭐 그런 거고요. 다만 어, 애프터마켓 거래대금이 백십삼억 원을 넘어서면서 메인마켓 팔십팔억 원 대비 거래량이 많다. 한마디로 요 그 대체 거래소는 애프터마켓이 조금 더 인기가 좋은 장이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거래를 거기서밖에 못하니까. 정규 거래 시간의 경우에는 호가가 평균 한두 틱으로 크게 차이는 없는데 롯데쇼핑의 경우에는 삼백 원 정도로 가격차가 발생하기도 해서 이 두 개 시장이 전혀 다른 시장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교보문고, 영풍문고로 제가 말씀드렸죠. 제 책 신자산가의 인생습관이라는 책이 있어요. 교보문고에 가고 영풍문고에 가면 어딘 재고가 있을 수 있고 어딘 없을 수가 있죠. 여기서 만 팔천 원에 팔고 여기서 만 육천이백 원에 팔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달라요. 그냥 재고가. 그냥 다른 마켓에서 동일한 제품을 파는 것 뿐입니다. 동일한 큰 재고를 그 제조사에서 찍어낸 거. 그러니까 주식을 찍어낸 회사 거를 갖다가 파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유통 거래를 시키는 그냥 회사인 거예요. 쉽게 생각하면. 근데 이게 독점 구조다 보니까 그냥 우리는 이런 생각이 없었던 건데 이제 보니까 두 개에서 거래가 되는 거야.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가 되면 다 호가가 달라져 갖고 이걸 이용하는 거래들도 생길 수가 있겠죠. 근데 뭐 불편한 거 있으셨어요? 관심 없으면 불편한 거 없습니다. 저는 불편한 게 사실은 조금 느려지는 것 빼고는 전혀 없었습니다. 자, 주의사항은 대체 거래소 애프터마켓을 이용할 경우에 이곳에서의 가격 변화는 다음날 시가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자, 이게 중요한 거예요. 애프터마켓에서 육백 원이 올라갔어요. 예를 들어서 다음날 육백 원 올라가서 시작, 그게 아니에요. 한국거래소 시세에 따라서 갑니다.
넥스트레이드 프리마켓과 애프터마켓 특정 종목의 변동성이 커질 가능성을 고려해서 가격 변동폭을 전날 한국거래소 종가 기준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로 제한시킨다 라는 겁니다. 정규 시장 이외에 두 시장의 차이는 없었나라고 좀 보면 되는데, 실제 메인 마켓 대비해서 애프터마켓의 주가 변동성이 좀 생겼습니다. 와이지는 애프터마켓에서 막 올라가고 뭐 거래량도 늘어나고 그러기도 했어요. 어, 어땠는지는 여기 쭉 적혀 있으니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지금은 지금 열 개 종목에 대해서 뭐 일일이 하나하나 대조가 좀 가능하잖아요. 열 개밖에 안 되니까. 근데 나중에 뭐 팔백 개 되고 이러면은 이거 거래 일일이 대조하는 건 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본인들이 투자할 종목 챙기고 애프터마켓에서 내가 아쉬운 거 챙기겠다 그러면 하면 되는 거예요. 애프터마켓 이용하지 않을 경우에는 그냥 정규장 시세에 따라서 그냥 하던 대로 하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내가 신경 안 쓸 거면 안 쓸 수가 있어요. 신경 쓰고 싶으면은 쓰면 되는 거고, 그 신경 쓴 시세는 다시 원상복구가 된다. 그럼 앞으로는 어떻게 하면 되느냐? 종목 간의 가격 차이를 이용해서 지연 차익 거래, 이런 빈도가 좀 늘어날 수 있다. 다만 이 호가 차이를 아까 롯데쇼핑도 한 삼백 원 차이 났다고 하잖아요. 요거는 단순에, 단숨에 익혀가지고 뭐 하기가 좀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 해보니까 저도 해보려고 했는데 어우, 이거 어려울 것 같더라고요. 기관 외국인의 경우에는 어, 개별 프로그램을 만들어가지고 이제 개인들에 비해서 고빈도 알고리즘 매매를 좀 건드릴 수 있는데 개인들은 좀 쉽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정규 시간 외 거래에서 고빈도 매매와 같은 단타 투자가 늘어나면서 작은 수급 변화에도 가격 변동성이 좀 커질 수 있는 것도 주의가 필요할 것 같고요. 자, 이거 결론만 말씀드리면 종목 수가 아직 많지 않아요. 유동성이 크지 않아요. 단순 거래입니다. 향후에 활발해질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는 것은 지연 차익 거래 부분이죠. 그러면 이걸 이용해 갖고 단타 거래를 여러분도 하실 수가 있는데, 이로 인한 유동성 확보도 당연히 한 명, 두 명이 늘어나면 생길 수가 있고요. 그리고 수익도 낼 수가 있겠죠. 다만 이게 숙달되는 데까지가 좀 시간이 걸릴 것 같고, 틱 차이가 크지가 않고 이게 건 by 건으로 해갖고 그렇게 돈이 수익이 한 건당 많이 안 나요. 아까 삼백 원이면은 뭐 수수료 떼고 나면은 한 백 원 남는 건데, 백 원씩 백 주 넣으면 만 원이잖아요. 백, 만 원 벌라고 하다가 밑으로 여섯 호가 떨어지면은 그냥 거기다가 수수료 맞으면 한 팔백 원 떨어지니까 팔만 원 날리는 거니까 리스크가 좀 커요. 당장은 무조건 된다는 보장도 없고, 그래가지고 이건 좀 상황을 보시면서 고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시세 왜곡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계속 지적을 받고 있는 만큼 당국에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관리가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어, 보여지고 있습니다.